네, 이게 야시장을 검색을 했는데 잘, 잘못 왔어요. 이거 무슨 이상한 옷만 팔고 별 볼 일 없는 데로 와버렸습니다. Thepprasit 야시장을 가려고 하는 건데 제가 잘못 왔어요. 그래서 다시 이동하려고 합니다. 어우, 도착했습니다. 네. 여기 야시장이고요. 야시장인데 되게 깔끔하게 돼 있어요. 뭐 이렇게 더럽거나 그러지 않고 흙도 아니고 시멘트로 돼 있어서 쾌적합니다. 그래서 먹는 것도 먹는 거지만 이렇게 여러 가지 용품들을 살 수가 있어요. 이게 푸드존이라 그래서 여기 밥 먹는 데도 있어요. 자, 한번 보시면은 네일 아트 하는 데도 있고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음식 파는 데도 많이 있어요. 음, 있고 엄청나게 커요. 그래서 어, 다른 거 필요하신 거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좀 색다르게 저녁을 하시고 싶다 라고 하면은 여기로 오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이미 벌써 두리안 시작한 거야? 벌써 두리안 한탕 시작했습니다.
지금 두리안 일 차로 내 가족들이 미리 사놓은 거 휩쓸었고, 애기들도 그렇고 모자란다 그래서 이 차로 지금 사러 가고 있습니다. 두리안 귀신들이에요. 이게 두리안이 좀 그 태국 안에서도 좀 싸다라고 해도 태국 안에서는 과일이 제일 비싼 과일이거든요, 두리안이. 이거 두리안으로 이거 한국 돈으로 몇만 원씩 날립니다. 근데 잘 먹으니까 좋죠. 두리안 찾아 산만리입니다. 두리안이 어디 있는 걸까요? 네, 야시장도 우리나라도 이렇게 돼 있으면은 사람들이 정말 많을 것 같아요. 훨씬 깔끔하고 청결하고 좀 한국이 좀 이런 문화를 좀 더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여기 새, 토끼. 음. 강아지들도 분양하고 있습니다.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원숭이도 있네? 원숭이야, 뭐야? 너구리야, 뭐야? 돼지도 있어요. 토끼도 있고. 여보, 이거 봐. 돼지.
와, 돼지를 파네? 왜 내가 여기 있냐? 어, 뭐야? 뚫려 있구나. 유리인 줄 알았어. 돼지도 봐봐. <laughs> 아, 저 없는 게 없습니다. 없는 게 없어.
음료수하고 두리안을 사러 가야 돼.
어. 음, 다시 한번 저 화장실 갔다 왔는데 다시 한번 음료수랑 두리안 좀 찾으러 가볼게요.
도넛도 있네.
어, 도넛도 있고. 음료수? 음료수. 어. <laughs> 아니, 돼지를 파는 게 너무 충격적인데?
뭐, 멋있는 강아지. 주스를 어떤 주스를 사지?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어. Two, please. 여기 라임 주스인가봐요. 이렇게. 드디어 두리안을 찾았습니다.
이거.
이게, 이게 맛있어 보이는데? 이게 더 달 것 같은데? 이거 아니면 이거.
네, 이거랑 이거랑.
<laughs> 어, 두리안의, 두리안의 미친 여자.
<laughs>
<laughs> 네, 두리안 드디어 샀습니다. 갈증이 너무 나서 저는 저 오렌지 주스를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땡모반을 먹으려고 합니다. 어, 조금 오래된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아쉬운 건 저니까 사 먹어볼게요. 뭐, 뭐 괜찮겠죠? 수박 주스
애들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 주십니다. 자, 자 오늘 미션, 이제 하은이랑 다은이가 아이스크림 사오기 미션이 있어요. 여기는 아이스크림 집에 이제 혼자 둘이 가가지고 아이스크림 사오기 미션이 있습니다. 잘할지 지켜보시죠. 자, 출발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찌뼛찌뼛거리면서 지금 <laughs> 우리 쳐다보고 있네요. 되려 다은이가 용기 내서 언니한테 빨리 따라오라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한참을 쭈뼛쭈뼛 거리고 있는데 과연 잘 살지 보이시죠? 지금 십 분째 저렇게 쭈뼛거리고 있습니다. <laughs> 아, 아이스크림 고른 거 성공한 것 같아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미션 성공한 것 같습니다. 미션 성공. <laughs>
가까이 가서 찍어야지.
축하해.
언니가 맨 마지막에
야, 돈 엄마 줘.
홍콩캅이라고 해야 되는데 언니가 어디카라고 해. 너무 놀라서.
<laughs> 자, 어떠신가요? 소감이?
그래요.
자, 이제 한 입만 줘봐요.
자, 두리안 미션, 아이스크림 미션 성공했고, 저희, 어? 이제 저희는 이제 어머님 모시고 발 마사지를 받으러 가려고 합니다. 열심히 하네요. <laughs> 데파신 야시장인데 여기 보시면은 나와서도 있어요, 이렇게. <laughs> 네, 야외 이 발 마사지가 있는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어, 발 마사지를 받으려고 합니다.
하나, 일로 와.
<laughs> 자, 빨리 오래. <laughs> 야외에서 이렇게 마사지를 받습니다. 밖에서 또 할지는 모르겠는데 처음인데, 아, 밖에서도 괜찮을지 한번 볼까요? 아, 저희 가족들 야외에 이렇게 마사지를 받고 있습니다. 이제 한 분은 이제 다른 모르시는 분이고, 저기 끝에 세 분은, 세 명은 우리 가족들이에요. 하한이 다한이 포함입니다. 자, 이렇게 마사지도 발도 깨끗하게 닦아주시고, 그냥 뭐 실내 실외 차이고, 예전에 제가 발 마사지 받던 거랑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저만, 저만 이제 남자분이 해주시는데, 제가 너무 덩치가 커가지고 그런 건지 아니면 인원이 없는 건지 모르겠네요.
자, 여기가 어디냐면은 야시장 야외예요. 이렇게 보시면 아까 저희가 있던 여기 야시장이고, 이렇게 그냥 진짜 노상 마사지 숍이에요. 그리고 이쪽 오른쪽에 보시면은 저쪽에서 마사지를 받고 계시는 분들도 계세요. 조금은, 조금이 아니라 많이 민망합니다.
여기가 한국이었으면 진짜 미치.
어? 어. 자, 여기가 진짜 한국이었으면은 저희 바로 인싸 됐습니다. 백만 유튜버 됐겠죠. 어, 신기술인가? 신기술인가? 대나무로 짚고 밟아주시는 분도 계세요. 여기 시원하게 얘기하, 여기 해라 저기 해라 이렇게 하시네요. 제가 발 마사지 좀 매니아인데 실력은 진짜 수준급이십니다. 야외인 거 민망한 거 제외하고는 너무 만족도가 높아요. 지금 저희가 자리를 다 차지하고 있어서 여기 자주 오시는 분인가 봐요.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기도 매니아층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운영이 되겠죠? <laughs> 오케이, 바이바이. <laughs>
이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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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구경 한번 가게. 어머님은 괜찮아요? 시원하죠?
네, 이렇게 마사지를 받아봤는데요. 이렇게 손님이 벌써 저희가 지나고도 다른 손님들이 벌써 채워졌어요. 그만큼 인기가 있고, 아, 마사지 받아보니까 실력이 상당합니다. 시원하고, 다섯 명 이렇게 발 마사지 받았는데 오백 바트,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이만 이천 원 정도예요. 엄청 저렴한 거죠. 이게 다섯 명, 다섯 명 이렇게 그 한국에서 마사지 받는다고 하면은 한 열 배 이상 더 비쌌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는 데파짓 야시장 그 야외 쪽에 아까 그 마사지 옆쪽 그 야시장입니다. 저기 안쪽으로 들어가는 데는 나와서 또 야시장이 옆에 또 있어요. 이렇게 마치 연장돼 있는 것 같고, 여기 약간 노상 느낌인데 그래도 깔끔합니다.
돈 빌려줘.
약간 여기는 어떤 느낌이냐면 동대문에 있는 그 새벽 시장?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여기 시계 뭐 짝퉁 시계들도 팔고 옷들도 팔고 저 짝퉁 가방들도 팔고 그냥 짝퉁 시장이라고 봐도 되겠네요. 티 같은 것도 이렇게 팔고.
네, 지금 저희는 마실 거를 좀 더 사러 왔어요.
여기.
언니는 이거, 난 이거.
애들도 이미 골랐네요.
하나씩, 하나만 시켜서 같이 먹자.
또 수박 주스 하나 시켰고 저희는 물을 시켰어요.
아니야, 조금만. 진짜 조금.
만들고 계십니다. 이제 이 두리안만 보면 지겹습니다. 자, 이제 수박 주스가 나왔고요. How much? How much?
아, ninety-five.
아, ninety-five.
Water three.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รับ. 아, 오케이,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รับ. 어, 어, thank you. 거리는 엄청 깁니다. 근데 들어갈수록 뭔가 분위기가 좀 뭐라 그래야 될까? 좀 어둡다 그래야 되나? 밝은 분위기가 점점 사라지는 느낌이에요. 여기서 이 백 바트짜리 편한 옷을 샀습니다. 두 개 저희 어머니랑 저희 와이프랑 하나씩 사이좋게 샀습니다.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รับ.
여보 같아. 여보 이거 하나 사라.
잠깐만.
이거 이거 이거.
지금 이게 저랑 똑같다고 하네요. 쥐어 박을까? <laughs> 아주머니 상술에 당해가지고 어?
얼마래 저거?
하나 더 샀어요, 반바지.
얼마에?
<laughs>
예, 얼마에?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รับ.
반바지 까만 바지.
자, 여기가 마지막 지점이고요. 어, 데파짓 야시장 정말 괜찮고 올만해요. 파타야에서 제일 크다라고 하니까 파타야 놀러 오셨으면은 데파짓 야시장 꼭 거르지 말고 한번 들러주세요. 괜찮네요. 뭐 마사지도 받아보시고 물건도 필요한 거 사시고 먹고 싶은 것도 먹고 하시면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